챕터 7. 부의 6번째 원칙, 체계적으로 계획하기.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 갈망을 구체화시키는 작업. 부를 향한 그 첫 번째 여정은 갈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상상력이라는 마인드의 작업장을 통해 추상적이었던 갈망이 점점 구체적으로 그 형태를 잡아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갈망을 실질적인 부로 전환하기 위한 계획 또한 이 마인드의 작업장인 상상력을 통해 탄생하고 체계화됩니다. 두 번째 챕터에서 부로 향하는 6가지 실천 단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그중 네 번째 단계가 명확하고 실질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 실질적인 계획을 어떻게 세워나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를 계획하고 실행해 나갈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과 동맹을 맺어야 합니다. 추후 다른 챕터에서 설명드릴 mastermind 법칙을 활용해 보십시오. 이는 절대적으로 갖추어야 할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그러니 절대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mastermind 동맹을 형성하기 전에 그들의 협조에 대한 대가로 여러분의 mastermind 그룹 개개인에게 어떠한 이점과 혜택을 제공할지 결정하십시오. 어떠한 보상 없이 지속적인 협조를 얻어낼 수는 없습니다. 또한 충분한 보상 없이는 유능한 인재들과 함께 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보상이 반드시 금전적인 형태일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 mastermind 그룹이 형성된 후에 그들과 함께 계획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필요한 계획을 완성할 때까지는 최소한 일주일에 2번 이상 미팅을 가지십시오. 더 자주 모일수록 좋습니다. 네 번째, 여러분 자신과 mastermind 그룹의 각 멤버들 간의 완벽한 조화를 지속적으로 유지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 여러분은 결국 실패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mastermind 법칙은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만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 사실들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첫 번째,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의 부를 축적하기 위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성공하기 위해서는 흠잡을 데 없는 계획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타인이 가진 경험과 학업 능력, 그리고 그들의 천부적인 재능과 상상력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단 한 사람의 경험과 재능, 그리고 지식만으로는 절대 거대한 부를 쌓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타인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를 축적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모든 계획들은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mastermind 그룹의 각 멤버들이 힘을 합쳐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mastermind 멤버들을 통해 검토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첫 번째 계획이 별다른 성과가 없다면 새로운 계획으로 대체하십시오. 그렇게 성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계획을 수정해 나가십시오. 바로 이 단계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합니다. 성공할 때까지 끊임없이 계획을 수정해 나갈 수 있는 끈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인재라고 하더라도 수익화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계획이 뒷받침되지 못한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실패에 직면할 때마다 반드시 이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일시적 패배는 영원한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계획이 아직은 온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다시 계획을 세우고 새롭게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백열전구를 완성하기까지 수만 번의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그것은 그저 성공에 도달하기 전까지 수만 번의 일시적인 패배를 만난 것뿐입니다. 일시적인 패배는 우리의 계획 속에 수정해야 할 사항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온전한 계획을 수립하는 이 과정에서 실패하기 때문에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헨리 포드가 타인보다 더 우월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대한 부를 축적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입증된 온전한 계획을 수립하고 그 계획에 따라 실행했기 때문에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헨리 포드보다 더 많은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난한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의 축적에 필요한 계획들을 제대로 세우지 못한 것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온전하지 못한 계획 속에서 절대 그 이상의 훌륭한 성과가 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중단하기로 마음먹지 않는 한 절대 실패란 없습니다.
이 사실은 많이 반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 패배를 경험한 후에 더 이상 일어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임스 제이 힐은 동부와 서부를 연결하는 철도를 건설하기 위해 필요한 자금을 모으는 과정에서 첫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곧 그는 새로운 계획을 수립해 그 실패를 오히려 큰 성공으로 되돌렸습니다. 헨리 포드의 일시적인 패배에 대한 경험은 자동차 사업 초창기였지만 어느 정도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는 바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다시 성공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들처럼 거대한 부를 축적한 사람들을 볼 때면 우리는 그들의 성공적인 측면만을 바라봅니다. 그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그들이 극복해야 했던 일시적인 패배들은 그저 간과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일시적인 패배를 거치지 않고서는 거대한 부를 쌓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일시적 패배는 현 계획 속에 수정해야 할 사항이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십시오. 다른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자신이 추구하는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멈춘다면 여러분은 포기자가 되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자는 결코 승리할 수 없으며 승리하는 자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이 문장을 별도의 종이에 적어 볼 수 있는 곳에 두고 아침 저녁으로 읽으십시오. 여러분의 mastermind 멤버를 선택할 때도 일시적인 패배에 쉽게 무너지지 않는 사람을 선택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어떤 이는 반드시 자본이 있어야만 부를 축적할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부의 원칙에는 자본이 아닌 바로 갈망이 부를 만들어내는 매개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그저 비활성화된 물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돈이라는 비활성화된 물질은 우리의 갈망에 반응합니다.